십 초 안에 저를 십 초 안에 저를 웃겨주세요. 간지러 잘.
점수 높은 애들 육십 점인 애들 누구야? 승관이지?
나, 나 육십이야.
너가 일 등을 해. 어. 너가 일 등을 해. 어. 너, 너든 너든 일 등을 해.
이게 뭔 상황인지 알아?
아니 입으로 내가 삼 등 만들고 이 형은 이 등 만들어.
아.
내가 이 등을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달리기로 이 등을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오십 점을 갖고 백이십 점으로 빠지고 준이가 삼 등으로 사십 점 가서 백십 점으로 이 등 하고.
나 삼 등 하면 이, 여기서 이 등 되면 이제 우승하고 이 형도 일 등, 일 등 하고.
근데 형이 왜 우승을?
야, 내가 봤을 때 이 작전이네. 어쨌든 들어가서 경매하면 몇십원 이천잖아. 그러면 뒤통에서 다 자기 팀 애들 다 들어가면. 음. 근데 그럴 수 있어. 만약에 네 명 팀 짜면 우리 넷이 다 뒤통 다 오 배로 때리면 그러면 오백 버는 거야.
아니, 안정하게 가자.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얘기하는 건 안정한 거 낮게 내고 나서 만약에 상대방 너무 높게 내면 차라리 그냥 기분 상대방한테 주고 그냥 갈 수도 있어.
아, 뭐, 뭐로 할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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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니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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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직 이거 하나밖에 안 남으니까 일단 이거 쓰고 이렇게 세 개 남는 거야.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자. 그러면은 아, 아무나 붙잡고 그냥 내버려.
사실 그거 써도 운이야. 찌 내면 이긴 확률 높은데 근데 백 퍼센트 이긴 확률 아니잖아.
그치.
차라리 빠 내고 나서 안정하게 하나 없애고 나서 찌 시작하는 건 나이스. 근데
구, 치, 치, 빠, 구, 치, 치, 빠?
빠 내고 나서 상대방 가면 지.
문준이야.
제가 네. 추가로 얘기할게요. 일단 살인라는 자체가 두 번째 글자 인.
네.
인간 죽여야 이제 살인이죠.
네.
근데 지구상 생명체 얼마나 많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피노키오 생명체 있어요. 근데 어떤 증거로 피노키오 인간하고 증명할 수 있어요?
음.
인간 몸체로 뭐로 만드는 거예요? 대부분 물, 세포 이런 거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피노키오 몸 뭐로 만드는 거예요? 첫 번째 나무.
음.
어떤 인간의 몸이 나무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쵸, 말도 안 되죠.
다이아몬드는 어떤 물질로 만들어져 있을까요?
어? 아, 옛날에 배웠었는데. 학교 다녔을 때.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중국어로 대답해도 저희가 뭐 번역하겠습니다.
탄우즈.
우와. 정답 뭐라고요?
탄우즈. 탄. 한국어 뭐예요?
어? 아니, 아니, 야, 맞춘 것 같은데? 가만있어 봐.
형.
거짓말이면 너, 너 지금 전국의 전 세계 캐럿들이 너.
와, 근데 오!
이거 맞아요?
야, 어떻게 알았어?
맞았어요?
정답!
호시야! 호시야! 회성 안 넣으면 아까 얘가 하는 그 밀, 밀가루 같은 거 붙여서 하면 되지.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그치, 그치. 얘, 얘가 아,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네.
그 에스쿱스 우리 멤버 맞죠?
어, 왜?
어? 맞습니다.
맞죠?
네.
맞죠?
네.
네, 저의 미션은 멤버 한 명 재우기.
재우기.
와.
에스쿱스.
와.
와. 에스쿱스.
와. 놀랍게도 쿱스 이 정도면 자고 있는 걸로 충분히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준은 성공입니다.
와, 대박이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입는 건데? 최고?
말. 어. 간다. 간다.
십삼 소년 표류기, 십삼 소년 표류기, 십삼 인조 표류기, 세븐틴 표류기, 표류기. 아, 제주도 전에, 제주도 전에, 제주도 전에 조그만 섬. 책상 위에 하는 뭐? 책상 위에 하는 운동. 책상 위에 하는 책상 위에.
샤.
아, 너 호랑이 아니야.
호랑이 아니야?
그러면 뭐야?